임태경 뮤지션님, 뮤지컬 배우님, 성악가님 타이틀이 많으신데 어떤 사람일까요?
처음에 데뷔했을 때는 내 이름 앞에 뭐가 아무것도 안 붙었으면 좋겠다, 그냥 임태경 자체가 대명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이 있었는데, 굳이 붙어야 한다면은 뮤지컬 배우, 성악 게 아니라 그냥 소리꾼? 소리하면 임태경, 소리 내는 데에는 아, 저 친구는 뭔가 되게 오랜 시간 공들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 많은 대중분들이 그렇게 봐주시면 좋겠어서 소리꾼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으면 좋겠다는데, 그건 이제 제가 해결해 나가야 할 몫인 것 같고요. 나한테는 좀 더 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좀 반대인 편이에요. 좀 제 스스로에게 엄격하고 좀 잔인하고 객관적인데도 불구하고 임태경은 어떤 사람인가 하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조금 간지럽지만, 인간 임태경이라면 인성부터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착한 것도 뭐 이런 것도 아닌 것 같고 못되지 않은 사람인 것 같아요.
네. 정리를 좀 해드리면 바른 사람?
네. 그거하고는 또 다른 것 같아요.
또 다른 사람인가요?
네.
<laughs> 아, 네.
바른 거 좋아하기도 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가 저스티스가 정의거든요.
네. 네. 와. 아.
저랑 비슷한 사람은 아직 못 본 것 같아요. 저만의 색깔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유니크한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딱 유니크하다는 단어가 딱 어울리시네요.
네. 근데 그 이유를 제 스스로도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제 가치관에 대해서 생각이 좀 많은 편인 것 같아요, 제가.
네. 크로스오버라는 게 임태경 성악가님이 처음으로 한국에서 하신 거 아닌가요?
네. 그냥 크로스오버링은 그 전부터 있었는데요.
네.
조금 더 대중적으로 조금 더 친근하게 소개해 드려야 되겠다 라고 했을 때는 제가 조금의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크로스오버 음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너무 장르로 너무 나눠져 있어. 음악의 어떤 본질, 음악 그 자체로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했을 때 장르와 장르를 넘나들면서 장르와 장르를 합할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하면 좋겠다. 크로스오버라는 장르를 또 하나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되려 장르의 벽을 좀 낮춰서 음악의 본질을 더 우리가 느껴봅시다 하는 거에 더 합당한 그런 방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크로스오버를 하게 됐고, 뮤지컬은 제가 하려고 했다기보다는 제가 연기를 한 적이 없는데 제가 어떻게 배우를 하겠습니까?
네. 아, 네. 뮤지컬도 하시고. 네.
라고 처음에 제안이 들어왔을 때 고사도 많이 했었는데 그분들에게 이제 설득을 당한 거죠.
네.
무대에서 노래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드라마가 있다. 서서 노래만 하셔도 그 연기예요.
네.
그분들의 설득에 용기를 얻었죠.
네.
그러고 이제 발을 들였다가 호되게 혼이 나죠.
네. 지금 호되게 혼이 났다는 말이 어울리지 않을 정도로 뮤지컬계를 뒤흔들어 놓을 만큼 <laughs> 굉장히 멋진 주인공 역할을 다 하셨잖아요.
<laughs>
<laughs> 아, 네.
과찬이신데요. 네, 그렇기는 했는데 처음에 호되게 혼나면서 또 호되게 제 스스로를 채찍질한 게 그나마 그래도 그 이후에 다른 작품을 할 때 작품 나 할 수 있어 라는 저를 만든 게 됐지, 그때 혼나지 않았었으면 임태경이란 배우로서의 모습은 봐줄 수 있는 형상이 아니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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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인간은 완벽하지 못하니 최소한 완벽하려고 아주 부단히 애를 써야 그나마 그게 최선에 가까운 게 아닌가. 굉장히 내가 하는 거에 최선을 다하고 싶은 희망이 다 있는 그 부분이 perfectionist와 같지 않나. 좀 긍정적으로 보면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불후의 명곡에서 굉장히 열창을 하시다가 뮤지컬 무대에 나오시다가 또 어느 날 드라마를 보면 또 드라마 연기자로 나오시다 광고에도 한 번씩 번쩍번쩍 나오세요. 그래서 아, 이분은 도대체 <laughs> 어떤 분이신데 이런 버라이어티한 다양한 일을 하실까? 이렇게 버라이어티한 활동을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저한테 있어서는 다양한 활동을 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제 활동을 하는 거. 제가 의의를 갖고 일하는 데 의의가 있어야 저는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의의들이 있는 것들을 하다 보니까 근데 그게 공교롭게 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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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장르가 돼버린 거예요.
네.
네.
근데 그런 거를 다 소화를 하시잖아요. 네, 하나도 힘든 거를, 네, 다양한 역할을 다 굉장히 말씀하셨던 것처럼 완벽하게 최선을 다해서, 그게 사실은 제가 시청자의 입장에서 한 사람의 팬의 입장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게 느껴져요.
아유,
아, 이 사람이 정말 최선을 다하고 열정을 가지면서 하는 거구나, 아닌 거를 <laughs> 느끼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아닌가.
아유, 과찬이신데요.
아, 네. 그래서 그렇게 연기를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노래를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나 어떤 그런 게 따로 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네. 네. 준비라는 말이 사실은 무색해요.
네, 네,
그러니까 삶 자체가 늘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었어요. 한 15년간은.
네,
내 삶을, 삶 자체를 제가 즐기는 것부터 그냥 삶 자체가 늘 관리인 거예요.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관리하고 유지하는 그 모습으로 아예 그냥 라이프 스타일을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럼 그 라이프 스타일이 어떤 라이프신가요?
네. 운동 좋아하고 목에 무리가 가는 그런 행위들은 잘 안 하게 되는 거고,
아, 아, 그러면은 술도, 아, 아, 아,
술도 안 마셨었어요. 술, 담배 뭐 이런 것도 안 하고 과식도 잘 안 하고 말할 때도 되도록이면은 성대에 무리가 안 가는 약간 노래하는 발성 같이 약간 그런, 그렇다고 막 이렇게 성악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해요. 하지만 이건 조금 너무 심하니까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렇게 유지를 했었죠.
굉장히, 아, 네. 네.
그랬는데 뮤지컬 하면서 배우가 되면서 내가 너무 맑은 샘물 같기만 해서도 이게 문제더라고요.
네. 아, 맞습니다.
네, 너무,
너무 맑은 물에서는 물고기가 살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기에는 내가 너무 그냥 하얀 도화지 같으면 배우로서는 또 문제가 있구나. 그거를 되게 크게 깨달았었던 때가 제가 황태자 루돌프라는 작품을 했을 때인데, 프로필 촬영을 하는데 그 고뇌에 찬 많은 염려를 담고 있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라기보다는 그냥 미소 어린 왕자 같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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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년이란, 아, 네.
그래서 그때 술을 많이 마시기 시작했어요.
아,
그랬더니 정말 금방 한 달 사이에 5년은 늙더라고요.
훅, <laughs> 훅 갔나요?
훅 늙더라고요. 훅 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에 참 다양한 경험을 합니다.
<laughs> 네. 네. 아, 그 양쪽의 삶을 살아보셨는데 어느 쪽의 삶이 더 좋으신가요?
네. 어느 쪽의 삶을 선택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아, 둘 다 장단점이 있어요.
네, 둘 다 장단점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럼 어느 쪽이 더 맞으신가요?
제가 좀 대책 없이 솔직한 편이거든요.
아, 네. 그게 굉장히 이제 또 임태경 배우님만이 가지시는 유니크함이 아닐까요?
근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세요. 쟤는 가식일 거다. 그래서 제가 생활 예능 프로그램 같은 거 있죠.
아, 아, 네.
그런 제의들이 있었어요. 근데 안 한다고 제가 고사를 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방송에서도 제 모습 그대로거든요.
아, 네.
그냥 그 격에 맞게, 그 상황에 맞게 행동을 할 뿐이지 제 이미지를 뭐 만들려고 한다던가.
네. 네.
근데 전 그런 걸 잘 못해요.
임태경 배우님만의 어떤 매력? 뭐 이런 부분이 그래도 있으니까 네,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고 20년 동안 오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올해가 20주년이 됐더라고요, 데뷔한 지.
아, 정말요?
네, 다가오는 5월 18일이 제 정확하게 이제 20주년이 되는, 네, 생일이 되는데, 내가 생각하는 나의 그 가치관에 맞는 그런 제 중심을 조금 지키려고 애를 써서 오뚜기 같이 조금 흔들렸어도 계속 버틸 수 있었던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또, 와, 네, 20번째 데뷔 생일이 되는 거네요. 네. 음, 네. 네, 굉장히 20년 동안 긴 시간 동안 오셨는데 다양한 활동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고 임팩트 있었다 작품 활동이 있으실까요?
네. 네. 저한테는 그 하나하나가 다 임팩트예요. 정말 완벽하게 똑같은 그 질량을 가지고 저한테 충격을 주진 않았겠지만 거의 비슷하게 그 편차가 없게 하나하나가 다 저에게 지금 임태경이란 사람을 만드는 데 있어서 다 필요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또 제가 삶이 그렇게 생각보다 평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사건, 사고가 없었던 일이 없고 내가 삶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안 되었던 그런 작품들이 없고 어느 하나 쉽게 그냥 지나갔던 것도 없고 어느 하나 보람이 없었던 작품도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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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신기해요. 약간 사람은 그 사람이 여태까지 지나온 과거들이 현재의 나를 정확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믿는 편이거든요.
아, 네.
그런 것들이 쌓여서 다 나를 이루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신할 수 있는 한마디는 그 어떤 작품도 허투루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커리어를 이제 이어오시면서 가장 재미있다 하는 부분과 또 그 과정 속에서 어려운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재미있던 부분은요, 무대 위에서 관객을 만나는 그게 연기던 음악이던 그게 클래식이던 그 어떤 장르던 무대 위에서 관객을 만나는 그 순간 제일 행복하고 재밌고 그 순간을 제외한 모든 시간들은 힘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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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럼 몇 초 안 되잖아요. 몇 분 안 되잖아요. 굉장히 짧은 시간에.
짧죠. 네, 짧죠.
네.
그만한 가치가 있어요. 그만한 행복을 내가 그 순간을 위해서 이 난관들과 이 어려움들을 내가 감내할 수 있을 만한 가치가 있어.
아, 네. 네.
그래서 제일 힘들 때가 제가 관객이나 청중을 행복하게 하지 못했을 때, 그거에 실패했을 때, 그때는 굉장히 크게 자책을 하게 되죠.
아.
네.
그럼 그럴 때 어떻게 또 그 슬럼프를?
저는 떠나요.
네. 아, 아, 네.
자연, 제가 기댈 수 있는, 저에게 위안을 줄 수 있는 이 세상의 유일한 존재는 자연이구나.
네. 네. 아.
그거를 점점 점점 나이 먹으면서 더 절실히 깨닫더라고요.
다른 분들도 굉장히 이제 무대에서는 최선을 다하시지만 임태경 배우님은 특별히 무대에 서시면 관객을 끌어들이는, 같이 호흡하게 하는 울림 있는 노래를 하신다는 생각을 저는 많이 이게 무대를 보면서 많이 했어요.
네.
다른 분들도 그렇게 많이 느끼시는 것 같고요. 울림을 통해서 관객들에게 그렇게 끌어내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또 전공이 공학이었잖아요.
네. 아, 네.
계산을 하라고 하면은 참 잘할 수 있거든요.
아,
근데 무대 위에서 제 모습은 계산을 못 하겠더라고요. 계산을 하는 순간 어떤 저의 진정성이 제 심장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꾸 제 이성이 개입을 하게 되는 순간 마치 약간 고해성사하는 느낌이에요.
심장에 보입니다. <laughs> 정말. 네.
제 무대는. 제가 무대 설 때는 고해성사하고 단두대에 올라가서 처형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것도 동시에 느끼면서 올라가요.
네.
그러면서 또 가장 행복한 순간이 될 수도 있고, 너무나 극과 극인 그 감정들을 같이 갖고 가서 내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다 열어놓고 다 내놓고 그 방법밖에 없겠구나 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보이는 그런 걸 봐주시는 분들이 있으신가 봐요.
네. 네.
내일 안 살 거냐고 <laughs> 오늘만 사는 사람이냐고.
<laughs> 그러니까 그 한 무대에 어떤 에너지가 있길래 저렇게 무대에서 모든 걸 쏟아낼 수 있을까? 이유가 있을까요?
공연을 할 때 나의 몸 상태하고 체력도 조금 해서 원래 하던 것보다 조금 에너지를 덜 쓰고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다음 공연도 있으니까 나 에너지를 좀 줄여서 하자 해본 적이 있는데 아파요.
네.
저는 그러면 몸살이 나요. 제가 믿는 것 중에 하나가 정신이 육체를 지배한다는 거, 신빙성이 있거든요.
네.
왜냐면 제가 많이 겪어봤으니까. 정신이 육체를 이길 때가 전 많더라고요. 네.
아, 네.
근데 그렇게 저를 완전 연소를 시켜야 전 다시 또 개운하게 살아나더라고요.
네. 아, 타고난 배우가 아닌가 할 정도로 <laughs> 네. 열정을 다 거기다 쏟아내시는 배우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타고난 배우라기보다는 타고난 미련한 놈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네.
그래서 헛똑똑이라고 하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 관객들은 또 좋은 에너지를 받고 또 행복감을 그 노래를 들으면서 그 연기를 받으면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이렇게 임태경 배우님처럼 멋진 배우, 멋진 뮤지션, 연기자가 될 수 있다. 꿈을 꾸는 꿈나무들 친구들에게 키워드, 로드맵이 있을까요?
네. 네. 키워드, 로드맵은 본인이 하고 싶은 것, 그 일을 하는 것, 꼭 하는 것.
네. 네.
지금 내가 있는 그 상황에 최선을 다하는 것.
아, 네.
지금 하는 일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적어도 함께 일하는 사람들한테는 이 사람은 좋은 일꾼이야, 좋은 나의 동료야. 그 정도 에너지를 나에게 쓸 수 있어야 나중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빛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20년 동안 다양한 활동을 하시면서 가장 소중한 선물 같은 사람과 그 사람의 메시지가 있을까요?
네. 두 번 생각할 것도 없이 저는 저희 부모님이시고요.
아, 네.
네, 부모님이시고, 선물 같은 말은 아버지가 저에게 해주시는 선물 같으면서도 저에게는 큰 말인데, 그러니까 아들을 처음으로 오랫동안 해외에 떠나 보내야 될 때니 얼마나 해줄 수 있는 말이 많고 하고 싶은 말이 많겠어요.
네.
정말 딱 한마디 하셨어요.
네.
믿는다. 어머니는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제가 혹시라도 사고를 치고 오면 사고를 수습을 해주시지, 공부해라나 아니면 뭐 하려고 하는데 하지 마 이런 말씀을 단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어요.
네. 소중한 부모님께 메시지가 있을까요?
네. 네.
네.
아버지 어머니 안녕.
네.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최고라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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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신 것 같아요.
아, 네. 네.
감사한 마음을 다 담아 표현하지는 못하겠지만 보이죠? 제 눈에 아버지 어머니 쳐다볼 때 나의 눈에서 계속 지금처럼 건강하게 오래오래 좋은 시간 함께 보내는 거, 그거 정말 소망합니다.
<laughs> 네. 와, 네. 네.
I love you.
<laughs> 네.
<laughs>
지금 약간, 네, 눈에서는 눈물이 약간 글썽였어요.
네. 아, 그래요?
아, 네.
<laughs>
너무 멋진 아드님의 메시지를 날려주셨네요.
아이, 뭐,
아, 네. 아, 네. 이 인터뷰를 보시고 굉장히 기뻐하지 않으실까.
<laughs> 네.
배경 배우님은 일상의 하루를 어떻게 보내실까요?
생각보다 재미없어요. 뭘 공연이나 그런 게 많으면은 수도승 비스듬하게 하고 일탈도 많이 하고 하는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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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일탈이 어떤 일탈인가요?
주로 여행을 하죠.
<laughs> 네.
주로 여행하고 뭐 바이크도 타고 주로 또 운동하는 걸 좋아하니까 주로 운동하고.
아, 네. 네. 아, 아, 그럼 그렇게 운동을 통해서 또 에너지도 얻고 힐링을 하신다면 또 음식은 어떤 음식을 또 좋아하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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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생각보다 다양하게 뭐든지 잘 먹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아, 네.
다양하게 뭐든지 잘 먹고 음식에 관심도 되게 많고 맛있는 거 찾아 먹으러 다니는 거 그게 또 이제 네, 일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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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좋아하셔요? 아, 또 뭐 하시는 특별한 취미 이런 게 있은가요?
네. 고요나 침묵 속에 혼자 이렇게 있는 거 되게 좋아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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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많아요. 그런 게. 재미없죠.
아, 네. 재밌습니다.
아, 영화 보는 것도 좋아하고.
고독 속에서 <laughs> 영화 보는 것도 좋아하시고, 아, 그러시네요.
네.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 네.
최근에 코로나로 고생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코로나 시기에 다양한 문화도 많이 변화가 돼 있고, 생활도 많이 변화가 돼 있는데, 이제 뮤지컬 배우님이시고, 뮤지션이시고, 성악가이시니까 이런 문화, 예술 문화가 어떤 변화를 예상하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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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방법이 언택트 하면서도 소통의 느낌은 가질 수 있을까?
네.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연구해 봐서 그런 방향이 개발이 되거나 발전이 됐으면 좋겠는 바람도 있고요.
네.
다양한 분야에서 AI가 인력을 대체하는 이 부분에 대한 것도 큰 이슈잖아요.
네, 다양한 분야에서 그렇습니다. 네. 네. 이슈입니다. 예.
그거에 생각했을 때 AI가 인간을 대신하기 제일 어려운 분야 중에 하나가 이 예술 문화 쪽인 것 같아요.
하나가, 네, 네, 네.
제가 뒷받침할 수 있는 게 제가 대학 다닐 때 미디 공부를 했었거든요.
아,
그때는 악기 소리 나는 음원들은 미디에서 있어요. 근데 어떤 걸 표현하기가 어렵냐면 만약에 이게 현악기다.
네, 네.
그러면 현과 이 활이 닿는 순간에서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 그런 부분들이나 사람이 음악 속에서 감정이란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적 표현들이 그걸 프로그래밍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아,
AI가 개입할 때 굉장히 흥분시키고 와 정말 잘하고 자극은 줄 수 있어요. 유쾌한 자극은.
네.
하지만 그 심장을 때리는 듯한 사람만이 줄 수 있는 음악으로서 그 마음과 마음이 동하는 것 같은 그런 거는 음악적인 데서는 가장 안심이 되는 분야가 아닐까.
섬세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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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으로의 어떤 꿈과 계획을 가지고 계실까요?
네. 꿈이 있어서
아, 네.
이 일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저의 궁극적인 꿈은 복지 시스템을 정립하는 게 꿈이어서 내가 갖고 있는 가장 순수한 재능으로 복지에 대해서 너무나 뭐 박학다식한 분들이 많으니까 제가 어떤 허브가 돼서 그런 분들의 도움을 요청을 해서 좋은 복지를 해보면 어떨까.
네. 네. 네.
그게 꿈이었어서 나의 순수한 재능을 사용을 하자 음악을 하게 되고 연기를 하게 되고 이렇게 된 거였는데, 지난 20년간 활동을 하면서 되려 꿈이 변했다기보다는 방향이 좀 바뀌었어요.
네.
아, 나의 행복조차도 내가 책임지고 있지 못하다. 그런데 내가 누구의 행복을 책임지고 누구의 복지를 생각을 하는가. 굉장히 거창했던 저의 꿈이 지금은 내 삶부터 내 임태경 행복의 길을 찾아 내 삶에 내가 어떤 책임을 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당분간은 정말 제 행복을 한번 찾아보려고.
임태경 행복의 길을 찾아서. 네. 아, 네. 배우와 관객이 모두 함께 행복한 시간을 꿈꾼다. 함께 즐겁고 행복한 세상을 살 수 있는 복지 일을 하는 게 꿈이시라고 하셨고, 노래로 그 재능으로 더 멋지게 울림 있게 날개를 펼쳐주시길 임태경 뮤지컬 배우님, 임태경의 진정한 행복을 찾아서 응원드리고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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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하기 전에 사실 제가 뭐 우연히 알게 됐는데 오늘이 우리 인터뷰어님의
네. 네. 아, 네.
생일이시더라고요. 그쵸?
아, 네.
생일날 이렇게 생일 파티나 이렇게 않고 저를 인터뷰를 하시느라 시간을 할애하신 소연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생일 축하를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 네. 네. 아, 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지금 저희 스타일리스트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네, 네. 네, 네, 네. 아, 네. 아, 네.
들어오세요. Happy birthday to you.
아, 네.
Happy birthday to you.
아, 네. 아, 네.
Happy birthday dear 서윤. 생일 축하합니다.
아, 네. 너무 감사.
네, 주세요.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